내일은 스토리 하나, 내일은 스토리 게임 하나 달려볼까? 비욘드 투 소울즈 해볼까? 아니면 연애 시뮬레이션 해볼까? 근데 내가 미연시는 어떤 게임이 있는지 잘 몰라서요.
그거 정신산란증 아님.
어서 먹어봐, 레드. 이건 아주 맛있는 양념치킨이라는 거야.
보고 싶었던 나의 집.
소니쿤! 아! 아! 아, 아, 서른 살 이모한테 이런 게임은 너무 자극적이야, 소니쿤. 아, 너 다 도대체 나한테 무슨 짓을 하려고 한 거야?
미연시 깨물진이라니 트위치 두 번 다시 없을 기록.
경고합니다. 비트도 보내지 마세요. 알았어요? 놀이공원에서 연애질을 하는 것들을 보면 죽여라. 구두를 신었다고 걱정해주는 것들을 만나면 그 자리에서 없애라. 커플들 염장질을 한다면 그 자리에서 없애버려라! 당신의 첫 번째 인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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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 <laughs> 아니 나는 로젠 메이든인 줄 알았잖아. 첫 번째 인형은 스이긴토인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첫 번째 인형의 이름 <laughs> 수학귀. <laughs> 일기장과 펜으로 얼어 책상이 보인다. 그 옆 선반 위로 내가 세상에서 가장 아끼는 보물들이 놓여져 있다. 내 삶의 낙이자 나에게 미소를 되찾아준 나의 소중한 친구들이다. 안녕 얘들아, 잘 잤냐? 내 경우에는 인형을 모으는 것이 취미라는. 나의 인형들은 모두 크로비돌의 인형이다. 기다려, 내 스타일을 찾아야겠어.
어서 먹어봐, 레드. 이건 아주 맛있는 양념치킨이라는 거야. 어서 먹어보라고. 자, 어서. 어서. 어서 먹어봐. 흑, 양념치킨을 사왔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흑.
야, 너 아까부터 이상하다. 어디 아파?
어허, 아, 너무 아파요, 당신 때문에. 아, 진짜. 아, 강아지상 너무 좋아. 정강이를 걷어차여서 구르던 레드가 어느새 벌떡 일어나 아무렇지도 않게 내 양 볼을 감쌌다. 처음 닿아보는 남자다운 손길에 몸이 먼저 움찔하고 반사적으로 움츠러졌다.
뭐야, 너 왜 그렇게 놀래? 어, 혹시 내가 싫으냐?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닌데. 남자가 그렇게 아무렇지도 않게 나한테 다가오는 것이 좀 어색할 뿐이다. 익숙하지 않다고 해야 되나? 후, 후, 후. 불편한 공기가 흐르는 와중에 얼른 무언가라도 말해야 한다는 생각에 입을 열려고 했다.
아참 맞다. 네가 일어나기 전에 간단하게 집 청소를 좀 했는데 괜찮지?
아, 저도 같이 했어요.
아, 진짜 미칠 것 같아.
바닥에 있던 물건들은 저기에 모아놨어요.
너 오그라드는데 좋아.
마스터가 일어나시면 물어볼까 했는데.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 잠깐만요. 지금 잠깐만. 이걸 말로 어떻게 뭐라고 말로 표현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데 오그라드는데 좋아. 아, 이거 어떻게 말로 설명해야 되지? 나도 이렇게 결국 눈 뜨는 건가? 아무튼 다녀올게.
아, 저기 잠깐만요, 마스터.
어, 무슨 일이지? 응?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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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른 살 이모한테 이런 게임은 너무 자극적이야, 소니쿤. 아, 너 다 도대체 나한테 무슨 짓을 하려고 한 거야? 아.
잘 다녀오시라는 인사예요. <laughs> 항상 아침마다 우리한테 인사를 해주셨잖아요. 잘 다녀오겠다고요. 그때마다 생각했어요. 만약 움직일 수 있다면 나도 마스터에게 인사를 해줄 텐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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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잘 다녀오세요 라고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해봤는데.
아. 영 내키지 않는 표정을 한 란서도 테이에게 밀려 날 배웅하기 위해 현관까지 나왔다. 아, 조금 간질간질하다.
밖에까지 나가지 못해서 미안.
잘 다녀오세요, 마스터. 조심하시고요.
응, 고마워.
밖에서 파파팍 해치우고 얼른 돌아오라고. 기다릴 테니까 말이야. 나 밥 안 먹고 기다릴 거니까 늦으면 화낸다.
귀여워!
야, 히로인, 밥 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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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히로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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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런 소리를 듣게 되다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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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누가 승려의 방문을 그렇게 노크도 없이 어, 벌컥벌컥 열어! 본능적으로 손에 잡히는 물건을 던졌다.
야, 야, 잠깐! 너 뭘 던지...
큰 베개를 정통으로 맞은 레드가 벌러덩 떠레일 했다.
야, 히로인, 너무 차별하는 거 아니냐? 이건 인형 차별이야.
음, 아니야. 원래 주는 대로 받는 법이지. 근데 그 이상한 호칭은 뭐야?
그거 말이지.
내 쪽을 향해 눈을 반짝이는 것이 벌써 베개에 맞은 일은 잊은 듯하다.
티비 못 봤어? 티비! 정의의 용사가 있는 곳엔 항상 있는 그 인물! 바로 히로인!
아, 도와주세요, 레드.
괴수에게 인질로 잡혀 도움을 요청하는 가련한
레드가 의기양양하게 말했다.
총사령관 말로는 히로인이 있어야 비로소 완벽한 정의의 용사가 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콧김.
그런데 이 집에 여자는 너밖에 없잖아.
혹시 술 드셨어요?
그래서 어젯밤에 급하게 결정했지. 축하한다. 넌 오늘부터 히로인이야. 앞으로 나와 함께 이 지구의 평화를 지켜내는 거야.
아, 게다가 히로인에게 밥을 달라고 한 것으로 보아 히로인의 진짜 의미도 잘 모르는 것 같다.
그럼 도저히 못 보겠.
가와이. 아,
오, 빨리 왔네?
역시 제일 많이 빨리 반겨주는구나. 아, 난 앞으로 까시 패티시 할 거예요. 아, 이쑤시개 좋아. 송곳 좋아요. 레드가 소파에 앉아 무언가를 우물우물 거리고 있다. 손에 들린 것을 보니 과자 봉지다. 초코 스낵. 나도 초코 좋아하는데. 웬 과자야?
같은 반인 어떤 여자애가 주더라. 이거 초코맛인데 엄청 맛있어. 너도 먹을래?
누구야? 어떤 계집이에요? 누구예요? 누구죠? 이름만 말해보세요. 외국에서 사온 비싼 과자라고? 음, 코쟁이 년인가? 몸매로 승부 보겠다 이건가? 좋아. 네 쪽이 그렇다면 난 이 지고지순한 나의 순수한 마음으로 승부를 보겠다. 바로 옆에 누군가의 온기가 웅크리고 있다. 누구? 어머, 어머, 내 손을. 어.